하나가 슬픔에 잠길 땐 눈물 흘리는 건 다른 또 하나. 하나가 맘이 시려울 땐 오직 필요한 건 또 하나의 눈빛. 빛이 없으면 사라지는 그림자로는 모자라. 내가 부르는 너의 이름은 단 하나 나의 불씨. 우리의 소중한 만남을 기억하는 의미로 서로의 가슴 속에 심은 소나무 한 그루. 우리 모습 세월 따라 거울빛으로 변해가도 언제까지나 길이 푸르리라. 하나가 손이 시려울 땐 오직 필요한 건 또 하나의 입김. 하나가 기쁨에 넘칠 땐 웃음 짓는 것도 다른 또 하나. 빛이 없으면 사라지는 그림자로는 모자라. 내가 부르는 너의 이름은 단 하나 나의 불씨. 우리의 소중한 만남을 기억하는 의미로 서로의 가슴 속에 심은 소나무 한 그루. 우리 모습 세월 따라 거울빛으로 변해가도 언제까지나 길이 푸르리라. 우리 모습 세월 따라 거울빛으로 변해가도 어, 언제까지나 길이 푸르리라.